네, 오늘은 담백하고 맛있는 물만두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재료는 이렇게 물만두, 돼지고기가 들어간 물만두와 그리고 여기 있는 애기나물 있죠. 여기 아주 찌개나 국할 때 잘게 썰어 놓으면 아주 맛있어요. 그리고 계란 이렇게 날계란을 이렇게 하나를 준비했는데 식구가 많으면 날계란을 하나 세네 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. 물만두를 삶으실 때는 이 물만두가 좀 오래 삶아야 익기 때문에 중불로 해서 지그시 좀 오래 삶으셔야 됩니다. 네, 애기나물은 이렇게 폭이 좀 좁게 이렇게 잘자라게 썰어야 맛있어요. 만두가 어느 정도 익게 된 후에 애기나물과 아까 날계란 같이 이렇게 넣어서 잘 저어가면서 알맞게 좀 삶으면 되겠는데요. 너무 강불로 하면 물이 넘치고 그러기 때문에 물을 넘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중불로 해서 오래 지그시 삶아야 요 면이 이 만두가 골고루 잘 익게 됩니다. 그래야 또 전체적으로 맛있고요. 여기 지금 만두를 잘라 놓은 건데요. 안에 속을 보면 돼지고기가 있기 때문에 이 돼지고기가 국물 전체에 퍼지면서 아주 담백하고 맛있는 맛을 냅니다. 네, 지금 만두가 어느 정도 익어가서 지금 보시면 애기나물과 계란 같이 넣고 이제 삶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건 간을 하실 때 이 만두는 나중에 양념간에 찍어 먹을 거기 때문에 여기서 간은 국물이 싱겁지 않을 정도로만 맛소금을 살짝 치시면 됩니다. 그게 포인트예요. 네, 지금 물만두가 다 됐는데요. 지금 이 볼에다 이렇게 넣었는데 여기 보시면 가운데 애기나물 보이죠? 그리고 물만두, 계란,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이렇게 있는데요. 이 물만두는 아까 말씀드린 요 양념장에다 이렇게 찍어 먹는 거기 때문에 이 끓이실 때 간은 국물이 싱겁지 않을 정도로만 맛소금을 살짝 치시면 되십니다. 이렇게 해서 드시면 이 물만두 안에 있는 돼지고기 국물이 아주 담백하고 아주 맛있습니다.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